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께서 오신 기쁨의 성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성탄에 가장 잘 어울리는 단어가 있다면 사랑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 오늘 본문의 주제입니다. 바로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라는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사랑하라고 가르칩니다. 요한은 왜 이렇게 사랑하라고 강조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해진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온전해진다는 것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이웃에게 흘러가 사랑으로 가득 찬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성도들에게 구원을 확신하게 하며 따라서 심판날에도 담대할 수 있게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사랑해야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도 제대로 누릴 수 있고 구원받은 성도의 삶도 제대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부모 자녀 간의 사랑, 부부의 사랑, 연인의 사랑, 형제의 사랑, 친구의 사랑, 이웃의 사랑 등 우리 주변은 사랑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사랑이라고 생각한다면 요한 사도의 사랑 이야기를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같은 사랑이지만 요한이 말하는 사랑에는 다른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은 요한이 말하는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사랑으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은 쉽지 않습니다. 한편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돈이나 기술이 아니라 내가 가진 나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의 계절, 사랑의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시간을 뚫고 나를 위해 오신 것처럼 나의 시간을 들여 사랑하고 위로와 권면의 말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것처럼 내 입술로 사랑하고 생명까지 내어주셨던 것처럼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는 사랑으로 우리 가족들과 이웃을 사랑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